놓기 시작한 거야. 자, 봐. 절대로 복도 막 뛰어다니면서 뭐 소리 지르지 마라. 자, 이제. 자, 이제 뭐냐면 네 번째 am 플러스 1 p 더하기 qam 플러스 이거 이다. m 플러스 1 더하기 RAM는 0. 이때 PQR 더하면 0이 나오고요.
1 0.
그다음 PQR은 0이 아닐 때.
아이고야.
괜찮습니까?
네.
응. 자, 그럼요. 자, 여기서요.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0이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얘를 이제 P AM 플러스 2, 그러니까 Q 대신에 얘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R이라고 쓸 수 있거든요. 맞습니까?
네.
얘랑 P를 묶으면 어떻게 돼요? AM 플러스 2 마이너스 AM 플러스 1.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R 넘기면서 R로 묶으면 AM 플러스 1 마이너스 AN으로 바꿀 수 있어요. 괜찮습니까?
네.
여기서 질문. 자, 일단은 P분의 R을 넣을 건데 P분의 R이 1이면은 AM 플러스 2 마이너스 AM 플러스 1이 AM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거든요. 이거 무슨 수열이에요?
등비.
등차 수열이죠.
등차구나.
등차 수열.
뺀 게 같은.
뺀 게 같은 거니까. 됐습니까?
네.
미친다. 나보고 뜨래, 뜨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이러고 있다. 공중부양하라고? 이렇게 무거운데? 아, 또라이잖아. 예. P분의 R이 1이 아니면 이때는 AM 플러스 2 마이너스 AM 플러스 1은 P분의 R. 똥 싼다 저러다. 자, 이렇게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얘를 내가 BN으로 치환한다면 얘는 뭐야?
BN 플러스 1.
BN 플러스 1. 얘가 P분의 R이죠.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 맞습니까?
네.
그럼 BN은 B1 곱하기
아, 내가 너무 오랜만에 만났나 봐.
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BN은 뭐예요? 얘죠, 얘. 그래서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은 B1은 뭐예요? 일단 1 집어넣으면 A2 마이너스 A1에 P분의 R에 n-1제곱. 자, 이거 AN 무슨 수열이에요? 이거 어떤 수열이죠?
개차등비수열.
개차수열.
개차수열. 아, 개차수열.
뺐을 때 n을 포함한 개차수열이라고 내가 몇 번 내 개차수열이라고, 개차수열이라고. 그래서 니네들 여기서 할 때 문제는 뭐냐면, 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 어떤 fn이 나왔잖아요. 이 개차수열이라는 건 fn을 an의 개차수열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Fn이 an의 계단의 차이라는 수열이니까 개차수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네.
알겠습니까? an이 개차수열이 아니라. 알겠습니까?
네.
An 더하기 1 나누기 an이 fn이 되면 fn이 바로 뭐야? An의 계비수열이라고.
개차수열.
씨.
비슷해요. 아, 많이 힘들 것 같다.
됐습니까?
네.
네. 그러면 여기서 a 플러스에서 an을 뺀 게 이거니까 이게 바로 an의 계차수열이 돼요. 그러면 an은 어떻게 쓴다고? a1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얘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a2-a1에 p분의 r에 k-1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됐습니까?
네.
네. 그래서 얘를 이제 쓰면 뭐라고 써?
써요.
an은
AN은 A1 더하기
a1 더하기 자, 이거 공비 몇이요?
P분의 R.
P분의 R.
p분의 r. 그럼 얘는 1-p분의 r분의 초항 1 집어넣으면 a2-a1에 1-p분의 r에 항의 개수 몇 개?
N-1개.
n-1개. 그렇죠. n-1개. 괜찮습니까?
네.
이렇게 하고 끝내시면 돼요.
네.
됐습니까?
끝내시면 돼요.
여기까지 정리하시죠.
네. 어렵다.